삼월 이십칠일 몇 시인지는 저희도 몰라요. 태원 형만 알고 계시는데 하루 종일 깨어 있으라는 거죠. 저희 보고 그냥 언제 시간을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저희가 그 뭐랄까 그동안 계속 뜸들였던 <clears throat> 이제 가을에 십사 집이 나오는데, 어, 일단 선보이는 한 곡을, 그것이 이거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열두 시 정오.
이번에는 진짜 나오는 거죠?
아, 이번엔 증거가 있어요. 네, 자료도 있고.
증거가 있나요? 아, 자료도 있습니다.
저 부활을 사랑해 주시는 우리 부활 가족 팬 여러분들, 오래 걸린 거 같지만 시간은 늘 쏜살같이 흐르니까요. 저희들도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이번에 신곡 나오면 여러분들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땀 한 땀 아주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기대해 주셔서 좋습니다.
정말 한 땀 한 땀이 느껴진다.
아, 그럼요.
몸으로. 네. 정말 오래 기다리셨고요. 네, 삼월 이십칠일 정오입니다. 어, 광클 많이 해보셨잖아요. 광클로 어, 음원 많이 스트리밍 해주시고 다운받아주시고 주위에 널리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어, 저희가 약속을 그동안 많이 어겨서 저, 너무 죄송하고요. 본의 아니게 그랬습니다. 용기와 힘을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가을에 십사 집이 나오거든요. 그때 더 저희가 여러분의 마음을 담겠습니다. 김태원 클래스에서 불이 붙어서 한반도를 불태우는 세계까지 향하는 그런 음악을 만들었나? 꼭 만들겠. 아, 요번에 들어보세요.
네.
이게 부활은 그 한 십몇 년 주기로 히트곡이 양산이 됐어요. 그동안.
아, 그거 좀 하지 말라고 그래.
이번에 한 번 더 써먹자 형. 이번 써먹, 이번에 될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노래 진짜 좋아요. 아, 정말 좋은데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네.
그리고 저희 부활의 재간둥이이고 새 멤버 우리 우재 씨까지 참가해서 또 다른 모습의 부활의 음악이 나오니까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삼월 이십칠일 신곡 나옵니다.
아, 그래서 너무 구차해 보여요.
아, 그래요? 그래도 그래도 알려야죠. 그렇죠. 예.